Can I get some real fucking ketchup?
저런 대통령이 어딨어? 음, 있잖아. 오늘의 이영 내용은 칠월 이십구일 개봉하는 양우석 감독의 강철비 투 정상회담입니다. 일단 코로나 사태를 잘 딛고 한국 기대작들이 속속 개봉하는 상황이 참 반갑네요. 제목에서도 딱 속편임을 드러내는 강철비 투 정상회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사일에 개봉해서 약 사백오십만 명의 관객을 모았던 영화 강철비의 속편입니다. 그런데 이 속편 좀 독특합니다. 감독과 주연 배우는 그대로인데요. 일단 일 편과 스토리상의 연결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속편이라는 연결성은 분명히 있거든요. 바로 남북의 정치 상황이 배경이고 핵무기라는 아주 뜨거운 이슈를 중심으로 만약에 이런 일이 실제로 현실에서 벌어진다면 이라는 가정으로 쓴 가상 시나리오라는 공통점 때문인데요. 이번에는 두 사람이 편을 바꿉니다. 정우성 배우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이고요. 곽도원 배우는 핵을 포기하고 평화를 얻으려는 이 북한의 위원장에게 반기를 드는 북쪽의 장군입니다. 이 편을 바꿔도 전혀 위화감이 들지 않는다는 거.
야, 그거는 아니다.
일 편 때 두 사람 소속이 바뀐 것 같다는 얘기가 있었죠. 어, 남북 배우 바뀐 거 아니야? 그랬는데 그 고정관념을 한번 비틀었던 일 편의 캐스팅을 이 편에서는 다시 한번 반전시키는 이 위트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강철비 시리즈 스틸레인의 세계관은요, 웹툰 스틸레인 시리즈에서 시작이 됩니다. 현재 웹툰은 시즌 삼까지 나왔는데 시즌 일이 영화 강철비 일 편의 줄거리였고요. 이번 강철비 투 정상회담은 시즌 삼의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해요. 이 시리즈는 모두 양우석 감독이 스토리를 썼습니다. 이 한 작가의 머릿속에 담긴 대한민국 정세에 관한 가상 시나리오가 이렇게 영화로 만들어지는 것도 처음이죠. 자, 그럼 강철비 투 정상회담의 정치적인 상황 어느 정도로 현실적인가? 대한민국을 둘러싼 강대국들의 이 이익 다툼은 보통 복잡하고 민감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걸 모두 다 아주 현실적으로 그리려면 사실 영화가 아니라 논문이나 보고서가 필요할 거예요. 양우석 감독은 이 부분을 정공법으로 돌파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화는 영화일 뿐이라는 거죠. 일단 대한민국 대통령이 정우성 배우잖아요. 북한의 국무위원장은 유연석 배우입니다. 정치 상황의 이 리얼리티도 딱 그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정우성 배우 같은 실제 대통령이 있을 수 있죠. 그렇지만 그런 대통령이 가지는 현실감, 그 정도가 이 영화 속 정치 상황의 현실감입니다. 복잡한 정세를 대중적인 상업 영화의 소재로 사용할 수 있도록 가공을 하다 보니까 극적인 재미를 위해서 어느 정도는 과장되고 또 굉장히 축소되고 단편적이기도 하고요. 좀 코믹하기도 해요.
You speak English?
Why not?
양우석 감독의 영화는 에둘러 말하는 법이 없습니다. A는 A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정확하고 쉽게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그대로 전하죠. 이번 강철비 투 정상회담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이 미국에 핵을 내놓는 조건으로 평화협정이 체결되기 직전에 북한에서 쿠데타가 벌어지고요. 한국 대통령, 북한의 국무위원장, 미국 대통령이 핵 잠수함에 갇힙니다. 자, 이제 셋이 뭐 하겠어요? 목숨 걸고 정상회담 하는 거죠.
Hey, hey.
This is my submarine.
Dude! Secondhand smoke.
I'm tired.
원 없이 정상회담 하시라고 잠수함에 모셨다라는 양우석 감독의 말처럼 이제 차포 다 떼고 전 세계가 핵전쟁 할래? 아니면 평화협정 맺을래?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세심하거나 우아하진 않지만 저는 양우석 감독 특유의 직설이 주는 힘, 그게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특히 이번에는 배우들이 양우석 감독의 직설 화법을 아주 잘 살려냅니다. 정우성 배우 대통령 아주 잘 어울립니다.
우리가 같이 살 길을 생각해 봅시다.
곽도원 배우는 쿠데타를 일으키는 북의 장군, 뭐 찰떡이죠.
발사 열쇠 달라.
아, 첫 등장씬의 그 위압감 역시 곽도원 배우다 싶었어요. 유연석 배우도 뭐 김정은 미화설에 휩싸였던 모양이던데 김정은 국무위원장에 대한 미화는 없습니다. 굳이 따진다면 외모가 좀
멀다고 말하면 안 되겠구나.
영화니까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고요. 영화 속에서는 아주 충실한 통역사 역할을 해요.
수고받아 처먹고 하는 거야.
이 영화가 던지는 질문은 딱 하나예요. 이 복잡다단한 세계 정세 속에서 우리가 살아나갈 수 있는 살 길은 무엇인가? 바로 그 질문 딱 하나죠. 양우석 감독의 시나리오가 굉장히 영리하다고 생각했는데 이 잠수함이라는 공간을 선택했다는 점에서 더 그랬습니다. 이 공간 때문에 그의 직설화법이 통하기 시작을 합니다. 잠수함은 이래요. 다 죽거나 다 살거나 그 중간이 없습니다. 그 상황에서 사람들은 조금 더 옳은 선택을 하기 시작을 하죠. 사실 저는 밀덕은 아닌데요. 이 밀리터리 마니아 분들께서 이 영화 속의 잠수함 디테일 어떻게 평가하실까 좀 궁금하긴 했어요. 그 정도로 제 입장에선 굉장히 재미있었고요. 유령 이후에 꼬박 이십 년 만에 다시 한국산 잠수함에 탑승한 정우성 배우는 굉장히 감격한 모양이더라고요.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할리우드에서도요, 잠수함 영화를 만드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완전히 밀폐되어 있는 실내, 그리고 망망대해라는 바다의 공간, 이 안에서 전투 액션을 보여주기는 정말 어렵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철비 투가 보여주는 전투함 액션씬은 굉장히 리얼하고 긴장감의 수위도 굉장히 높아요. 실제로 한국 해군에서 어, 잠수함 함장을 맡았던 분께서 pre-production 과정과 촬영장 모두 감수를 봐주셨다고 하는데 아마 그런 디테일들이 바로 이 영화 속의 긴장감의 어떤 정수를 살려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잠수함 이런 공간 잘 몰라도 저 상황의 긴장감이 물씬 솟아오릅니다. 양우석 감독은 이 잠수함 액션이 자토이치, 그러니까 맹인검객의 액션 같다는 그 정확한 특수성, 본질을 파악했기 때문에 이 영화의 긴장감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화의 씬스틸러, 잠수함의 부함장 신정근 배우의 카리스마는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영화 시작하면 구십 년대 굉장히 유명했던 이현세 작가의 뭐 남벌, 북벌 같은 작품의 향취를 아주 강하게 느낍니다. 본격 잠수함 액션씬이 시작되면서부터 이렇게 몸이 스크린 앞으로 이렇게 쭉 빨려 들어갔어요. 그러다가 저는 어떤 단역 배우의 대사 한마디에 무릎을 탁 치면서 공감의 탄식을 뱉었습니다. 영화의 후반부, 절체절명의 순간이고요. 내 편이 아무도 없는 그 순간에 정우성 대통령이 북한 잠수함의 선원에게 질문 하나를 합니다. 그러자 선원이 대답하죠. 항상 외우고 다닙니다. 양우석 감독의 대사는 굉장히 좀 치밀한 편인데 저는 그 중에서도 이 대사의 결이 정말 좋았어요. 이 한마디로 양우석 감독의 직설화법이 화룡점정을 찍습니다. 가장 가까이에 휴전선을 맞댄 적이자 유일하게 말이 통하는 민족. 전 세계 강대국 등살에 두 손 두 발 다 묶인 우리가 해야 하는 선택은 무엇인가. 그 복잡한 이유를 툭 치고 나가는 저 대사가 답을 주더라고요. 강철비 투 정상회담, 뭐 정치 이야기라고 어려워하실 것 하나도 없어요. 정치를 배경으로 한 잠수함 액션 스릴러예요. 독도는 우리 땅이고요. 남북은 함께 살 길을 찾아야 하고요. 미국 대통령은 위대한 미국 중심주의의 무례한 멍청이고요. 일본의 극우 세력, 세력들은 음험하고요. 중국은 뒷짐지고 불로소득을 얻으려고 합니다. 너무 영화적인 설정이지만 동시에 굉장히 현실적인 설정이죠. 그게 현실에서 가장 영화적인 순간을 뽑아 올리는 양우석 감독의 독보적인 역량, 그리고 그 매력을 강철비 투 정상회담이 보여준 것 같았어요. 그리고 엔딩 크레딧 올라가실 때 정말 중요한 쿠키가 있습니다. 놓치면 티켓값 천 원어치는 놓치는 셈이니까요. 꼭 보고 일어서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한경재입니다.